나는 매일 생각합니다. 언제 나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 학교와 기업을 연결해 오늘의 열정을 내일의 결실로 만듭니다. 나는 내일 꿈을 이룹니다. 꿈을 담다, 꿈을 잇다. 부원고등학교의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를 만나다. 부원고등학교는 보통과 2학급, 반도체 전자과 2학급, 3D 디자인과 1학급으로 운영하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를 육성합니다. 모든 선생님과 학생들이 성공을 위해 열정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도제학교란 특성화고 학생들이 일과 학습을 병행하는 산학일체형 교육제도입니다. 학교에선 학생, 기업에선 근로자로 임하며 전문 경력을 미리 쌓아 졸업 후 해당 기업에 취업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경기도 동부권의 유일한 산학일체형 도제학교입니다.
부원고등학교에서 산학일체형 도제 교육을 운영하는 학과는 반도체 전자과입니다. 반도체 전자과는 반도체 및 전자에 대한 기초 개념과 핵심 기술을 배우는 곳으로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창의적인 기술 인재 양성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는 이러한 목표 달성에 최적화된 제도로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1학년은 반도체 전문 교과를 바탕으로 학교에서 예비 도제 교육을 받고 1학년 2학기에 학습 근로자로 선발됩니다. 2학년에서 3학년 동안엔 학교에서 이론과 기초 실습을 공부하고 기업 현장에서 근무하며 임금을 받고 일 학습 병행 국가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졸업 후엔 재직했던 학습기업에 정규직으로 취업하여 산업기능요원 선정 시 병역 혜택을 받고 학비 지원을 통해 피테크 운영대학에 진학해 학업을 계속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부원고는 전기 전자 분야와 관련된 11곳의 기업체와 협력하여 도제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네스 테크놀로지는 탄탄한 기술력과 경쟁력을 보유한 반도체 기업으로 고도의 전자기술과 로봇을 활용하여 전자제품을 생산하며 해외 지사 설립을 비롯한 사업을 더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일학습 병행제를 통해 인력난을 해소하고 능력 있는 일학습 근로자들을 채용함으로써 기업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세네스 테크놀로지에서 근무하면서 제가 원하는 전자 분야의 지식과 경험을 밀도 있게 획득하고 더 나아가 다채로운 창의력을 지닌 전문가로 거듭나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업과 일을 균형적으로 해낼 수 있도록 3학년은 일주일에 3일, 2학년은 일주일에 2일 기업체 근무를 진행합니다.
저희 유일산업전자는 1996년도에 설립되었으며 주로 생산하는 제품은 전자제품의 회로물, 자동차 부품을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도전하는 창의적인 반도체 분야 전문가들을 키우며 직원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의 학습 근로자 6명이 훈련하고 있는데 모두가 맡은 분야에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전 임직원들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제 미래를 어떻게 꾸려나갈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부원고 도제학교 프로그램을 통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경험하며 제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열정을 현실로 만드는 배움의 현장. 나의 꿈에 꼭 맞는 맞춤형 교육. 학교, 기업, 그리고 학생이 함께 만들어가는 밝은 미래. 그 미래의 중심엔 어느덧 전문가가 된 내가 있습니다.